만약 전기차가 다시 한번 혁명을 만든다면 그 중심에는 바로 이 차가 서 있을 겁니다. 제네시스가 드디어 공개한 차세대 럭셔리 컴팩트 EV G60, 디자인, 기술, 성능 모든 면에서 기존 전기차 기준을 완전히 새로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60의 외관, 퍼포먼스, 실내, 가격까지 한 번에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60은 브랜드의 새로운 전동화 전략을 상징하는 모델이자 젊은 고객층을 정조준한 프리미엄 컴팩트 SUV 라인업의 핵심 모델로 등장했습니다. 크기는 컴팩트하지만 존재감은 그 어떤 경쟁 모델보다 강렬하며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통해 효율성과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습니다. 무엇보다도 G60은 단순한 엔트리 모델이 아니라 제네시스가 미래 세대를 위해 준비한 새로운 디자인 언어와 기술을 담아낸 미래형 첫 관문 같은 차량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제네시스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젊고 세련된 감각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전면부는 두 줄 디자인의 쿼드 램프를 더 얇고 날카롭게 만들며 전기차 특유의 밀폐형 crest 그릴과 결합해 깔끔하면서도 강렬한 미래지향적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범퍼 라인은 공기 역학적 요소를 촘촘히 반영해 효율성까지 고려했으며 차체는 짧은 overhang과 넓은 숄더 라인을 통해 안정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측면은 매끈한 루프라인과 절제된 캐릭터 라인으로 제네시스 특유의 여백의 미를 보여주고 후면부는 슬림한 LED 라이트가 수평으로 길게 뻗어 있어 시각적 폭을 극대화합니다. 컴팩트 SUV이지만 고급스러움, 단단함, 미래감이 공존하는 완성도 높은 비율이 돋보입니다. 퍼포먼스 부분에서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의 강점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기본형 모델은 단일 모터 후륜 구동 방식으로 구성되며 최고 출력 약급을 탑재할 것으로 보이며 최대 주행거리는 450km 안팎, 고효율 셀 적용 시 500km 근접까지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충전 속도는 제네시스 전기차답게 350kW급 초급속 충전 지원으로 약 18에서 20분 이내 10 오른쪽 화살표 80% 충전이 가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주행 감성은 제네시스 특유의 소음 차단 기술과 서스펜션 세팅으로 부드러우면서도 안정된 승차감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되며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응답성이 더해져 도심과 장거리 모두에서 만족도를 높여줄 것입니다. 실내는 프리미엄 컴팩트 EV 위 정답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만큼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이 완벽하게 조화되었습니다. 제네시스의 미니멀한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반영한 실내는 두 개의 panoramic 디스플레이, floating center console, 친환경 가죽 및 리사이클 소재 등을 적용해 고급감과 미래감을 동시에 완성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새롭게 디자인된 심플한 형태로 그립감이 좋으며 인포테인먼트는 무선 OTA 업데이트, 음성 명령, 첨단 내비 기능까지 포함해 최신 기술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 EV 전용 설계 덕분에 컴팩트 SUV임에도 2열 legroom이 충분하고 트렁크 공간도 넉넉해 실용성에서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특히 ambient light와 사운드 디자인은 제네시스가 강조하는 감성 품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며 작은 차이지만 품격 차이를 크게 느끼게 하는 포인트입니다. 가격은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있지만 국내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4,500만 6천만 원대 정도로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전기차 보조금 적용 시 실제 구매가는 상당히 낮아질 수 있어 프리미엄 EV 입문 모델로서 가성비가 매우 높게 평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4만에서 4만 8천 달러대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경쟁 모델 대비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 전략입니다. 제네시스 G60은 단순히 라인업 확장을 위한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의 미래 방향을 상징하는 중요한 전동화 모델입니다. 디자인, 기술, 주행 감성, 실내 고급감까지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완성도를 갖추고 있으며 특히 젊은 고객층이나 첫 프리미엄 EV를 찾는 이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실제 출시 시점에 맞춰 더욱 확정된 스펙이 공개되겠지만 현재까지 알려진 정보만으로도 G60은 이미 EV 시장에서 가장 기대되는 프리미엄 컴팩트 모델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차가 실제 도로 위를 달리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이래서 제네시스구나 라고 다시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